1946년 3월 영국의 윈스턴 처칠 총리는 미국 미주리 연설에서 이런 표현을 씁니다. 철의 장막.
From Stettin in the Baltic to Trieste in the Adriatic, an iron curtain has descended across the continent. Behind that line lie all the capitals of the ancient states of Central and Eastern Europe. All are subject, in one form or another, not only to Soviet influence, but to a very high and in some cases increasing measure of control from Moscow.
2차 세계대전 이후 펼쳐진 냉전 시기 동유럽과 서유럽의 경계를 풍자한 단어였죠. 이제 우크라이나 분쟁으로 그 전선이 다시 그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벨라루스와 크림반도 등을 거점으로 우크라이나로 전진하자 미국은 발트 3국과 폴란드, 루마니아로 미군 병력을 전환 배치했습니다.
I have authorized additional movements of U.S. forces and equipment already stationed in Europe to strengthen our Baltic allies, Estonia, Latvia, and Lithuania.
노르트 스트림 2 사업을 중단한 독일을 중심으로 서유럽은 대러 제재에 돌입했습니다. 유럽의 불안, 뿌리는 보기보다 깊습니다. 소련의 해체로 냉전이 끝나고 나토는 동진을 거듭했죠. 옛 공산권 국가들을 하나씩 가입시킨 건데요. 러시아는 불만이 있었지만 내정이 급한 터라 적극 반발하기는 어려웠습니다. 미국이 돌아왔다는 외침과 함께 시작된 바이든 시대. 하지만 중국의 저항은 훨씬 거셌고 코로나19 대응 혼란과 아프가니스탄 철군으로 미국은 체면을 구겼습니다. 그런 상황에 우크라이나가 나토 가입을 추진하자 푸틴은 승부수를 던집니다. 푸틴은 모스크바에서 멀지 않은 우크라이나까지 서방에 넘어가면 안보 위협이 너무 커진다고 판단합니다. 국제유가가 최고 수준을 기록하는 가운데 세계 3위 원유 수출국이자 최대 천연가스 수출국으로서 가진 카드도 고려했겠죠. 유럽이 대러 제재에 착수하자 러시아는 유럽이 천연가스에 기존 3배 가격을 줘야 하는 멋진 신세계에 진입하게 될 것이라고 비아냥댔습니다. 여기에 중국이 자신의 편을 든다면 미국과 서유럽에 결코 밀리지 않을 거라는 계산도 했을 겁니다. 2014년 크림반도 병합 당시에도 제재로 어려움을 겪었던 러시아는 지금은 역대 최대 수준의 외환보유고를 기록 중입니다. 코로나19 장기화에 각종 인플레이션까지 국민 삶에 고통을 주는 상황. 물품 생산의 토대가 되는 원유와 천연가스 공급이 위축되면 다시 물가 상승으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특히 러시아는 우리의 10위권 교역 상대국, 우리나라 무역이 큰 타격을 입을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분쟁이 앞으로 오랜 시간 이어질 분열된 세계의 전주곡에 불과할까요? 아니면 11월 중간선거에 몰두하는 미국과 안정적인 에너지 수급이 시급한 유럽이 어떻게든 해법을 찾아낼까요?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 외교의 기민한 판단과 움직임이 필요한 순간입니다.